경기 이렇게 진행할게요. 한우 선수가 네, 풀무질 좀 하고 오느라고 아까 멈췄었는데 이렇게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자, 양팀 조합 보면은 정희선 이제 이 위한이 이렇게 같이 나왔거든요. 자, 멀리서부터 딜 빡빡하게 넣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련 선수 소전이 다운이 되었어요. 이런 거거든요. 이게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순간적으로 힐 밴 들어갔는데요. 마무리 됩니다. 정희 선수 다운은 해줬고 한우 선수의 멋진 딜링 그리고 반격으로 각을 봐주면서 자, 교환 이렇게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근데 꼬북 선수도 계속해서 딜 많이 넣어주고 있습니다.
내 생명이 싫었어?
어우, 헤드샷 아파요. 자, 소전이 이렇게 한번 다시 와서 아련 선수가 딜 넣어주고 있고요. 아프죠. 마늘 선수 순간적으로 체력 상황이 별로 없는데 메르시가 바로 힐 넣어주고 있고요. 궁극기 금방금방 채웁니다. 서로 쭉쭉. 근데 아련 선수가 여기서 정희 선수 다운시켜줬고 이거 살려주려다가 지금 냠냠이 선수도 다운이 되었어요. 비상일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들어가기 쉽죠. 아련 선수가 뒤에서부터 옆구리를 찔러줍니다. 난리 피우고 있어요. 슬라이딩 해주면서 이게 무슨 에이펙스인 줄 알았어요. 생긴 것도 좀 에이펙스 캐릭터 같이 생기긴 했어요, 소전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상대팀 막아내주는데 성공한 모습이고요. 그래도 들어가 봐야겠죠. 자, 위도 궁 켜줬고요. 자, 메르시 궁 키면서 이렇게 진입, 하늘 너머에서부터 멀리 이렇게 진입을 각을 보고 있습니다. 크루세이더를 위하여 깔아주긴 했고요. 망치 역으로 나가면서 라인하르트한테 뽕 받았고요. 들어갑니다. 아, 하지만 졸음. 자, 이거 계속해서 서로 궁연계가 되고 있거든요. 이번엔 재석 선수, 묘보 선수가 한번 또 이렇게 좀 깔아주고 있고요. 양팀 궁극기 교환 많이 해주고 있는데 서로 이득은 딱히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면은 한번 궁각을 채울 수 있을 것은 이제 정희 선수의 모습인데요. 아, 근데 냠냠이 선수가 분단이 되어가지고 순간적으로 살짝 빠져야겠죠? 네. 자, 1분 30초 남은 상황. 자, 그 사이에 근데 네, 바보 선수도 궁 깔려 있습니다. 루시우 궁 깔아놨고요. 한우 선수 다운된 모습! 자, 이거 순간적으로 제대로 놀아보자 하긴 했는데 약간 이미 그 몇몇 선수가 없기는 하거든요. 이 이상 하기에 뭔가 좀 애매할 것 같죠. 네, 한우 선수가 공을 쓰긴 했지만 지금 마늘팀 기세가 매우 매섭습니다. 자, 미승로 김오크라에 한우 선수 와서 베어주고요. 자, 마지막 빼기가 빗나갔고요. 네, 빗나갔다기보단 끝났고요. 헤드샷 꼬북 선수. 헤드샷. 아니, 이 선수 에임이 왜 이러던가요? 자, 그래서 고군분투 끝에 그래도 게이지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남은 시간 30초.
아련팀 잘 맞긴 했는데, 네.
거의 다 됐어. 방어에 온 힘을 다해. 거점을
자, 로보 선수 다운이 되었고요. 계속해서 이 꼬북 선수가 멀리서 격정적으로 이렇게 딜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거 조심해야 하거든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무튼 기가 막히게 하고 있죠? 순간적인 빈스매시 막 노려주고 난리가 납니다. 자, 그리고 꼬부기 선수 전진하는데요. 자, 한 이지 선수는 궁 있습니다. 라인하르트. 양팀 궁극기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자, 꼬북 선수가 마지막 한우 선수 근데 뭐죠 방금 렉 걸렸나요? 자, 망치 깔렸고요. 그래도 마늘 선수가 궁 깔아주면서 막아보려고 하고 있고, 파라가 근데 지금 같이 죽긴 했거든요. 아련 선수와 함께. 자, 근데 레드팀 좀 더 이득을 본 것 같습니다. 루시우와 함께 그래도 재석 선수가 한번 이렇게 아돈빠가돈 써주면서 밀어내주는데 성공했고요. 오우, 상대팀이 더 날카롭습니다. 아니, 마늘 선수 이거 무슨 딜러인 줄 알았어요. 뭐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가나요? 아, 서로 오리사까지 싸워주면서 자리야도 서로 이렇게 싸워주고 있고요. 끝까지 이렇게 시간 끌어보려고 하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정의까지 이렇게 꽂혔는데 일단은 이득을 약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루시우 공 깔렸고요. 냠냠이 선수가 마지막에 깔아주면서 그래도 2단계까지 먹어주는데 성공하는 레드팀의 모습입니다. 이러면은 다시 한번 체계를 잡고 들어가야 하는 아련팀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위도우 대결도 이제 한번 꼬부기 선수가 이번엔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어우, 날카롭죠? 한우 선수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그래, 왜 약간 끊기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자, 아련 선수가 공 깔아주고 헤드샷 한번 해주고요. 이득을 봐야겠죠. 이번 턴은 아련 선수의 턴이거든요. 어우, 굉장히 셉니다.
자, 이제 궁은 끝났고, 자, 한우 선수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내면의 힘까지 써주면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서로 다시 한번 루시우 궁 깔리면서 밀어냅니다. 그래도 자, 쭉 빠져야겠죠. 마늘 선수가 그래도 앞에서 중심을 잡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절. 자, 묘보 선수도 그래도 노련하게 오리사 똑같이 이렇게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우 선수 곧 궁 도는데요. 부조화 구슬 깔렸거든요. 자, 좀 냠냠이 선수 체력상 별로 좋진 않아요. 근데 망치. 자, 그리고 한우 선수가 여기서 궁극기 예쁘게 써주면서 제대로 한번 놀아보고 있습니다. 루시우가 아니지만 혼자서 거의 다 많은 킬을 가져간 것 같죠. 불타고 있습니다. 한우 선수가 뒷각에서부터 허리라인을 끊어내면서 이렇게 상대팀 뒷라인 정리해준 다음에 이제 고립된 앞라인까지 마무리를 해준 모습이었고요. 50초 남았는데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회가. 자, 묘보 선수 궁 있고요. 자, 그래도 꼬부기 선수 이렇게 깔아주고 있고, 자, 이번에 파라궁이 좀 예쁘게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면은 더 진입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한 명씩 한 명씩 끊기고 있어요. 루시우까지 끊겼는데요. 자, 한우 선수가 막아내기 어렵지 않을까요? 자, 그래도 데려가긴 하는데 이거
세상을 만들 수 있어.
끝까지 앞에서 이렇게 막아주고 있거든요. 오히려. 아, 이거 정말 센스 있는 플레이이긴 한데 그래도 묘보 선수 오긴 하는데 힐 밴이긴 하거든요. 자, 루시우 궁 깔아주면서 그래도 버티긴 합니다. 이러면은 공격팀 마지막에 어떻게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궁극기는 없긴 한데, 자, 4.73m 이제 추가 시간입니다. 비비고 있는 상황인데요. 공격팀 추가 인원이 오기가 어렵습니다. 아, 0m 남았는데 마지막에 진짜 아슬아슬했었거든요, 사실 이게. 그런데 잘 비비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방어팀이. 그리고 한 명씩 끊어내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팀은 리스폰 거리에서부터 좀 멀거든요. 어쩔 수 없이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잘 이렇게 고군분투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얼른 가자고. 실버문 스튜디오 인간들은 나처럼 인내심이 넘치진 않아.
전투
자, 이번에 공수교대가 되었습니다.
단독 임무를 선호하지만 너 정도면 괜찮겠네.
오, 뭐죠? 오랜만에 보는 픽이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안 꺼내네요. 대머리 박사님.
의구심을 떨쳐내면 잡념이 사라질 것이오.
아, 저도 이 호두깎이 인형 스킨 많이 좋아했는데 오랜만에 또 반갑습니다. 자, 레드팀, 꼬북팀은 위에서부터 수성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야만적이군. 1.
자, 이번에도 서로 위도우가 있고 한 모습인데요.
수비하십시오.
얼마나 또 멋진 모습 서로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거 순간적으로 한우 선수가 부조화의 구슬 달고 각 보여줬거든요. 서로 눈치 싸움 치열합니다. 하지만 <laughs> 아련 선수가 따주고요. 이러면 지금 딜러 라인이 순간적으로 없거든요. 쭉 들어갈 만하죠. 자, 근데 토르도 다운이 되었고요. 이지 선수 진입을 그런데 더 할 수가 있을까요, 사실? 자, 정희 선수 이번에 바스티온 들고 쭉 밀어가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거점 너무 쉽게 내준 것 같아요, 한우 선수가. 이거 순간적으로 누구였지? 바보 선수의 이 젠야타와 함께 부조화의 구슬로 상대팀 파라 따주고, 그리고 꼬부기 선수도 이번에 위도우 대결에서 져가지고, 자, 이러면은 이렇게 한번 손쉽게 거점 차지하고 화물 미는데 성공합니다만 꼬부기 선수가 이번엔 또 이겼죠. 양팀의 위도우 간의 대결이 재밌는 포인트고요. 꼬부기 선수 양팀 딜러 라인 다 잘라줬어요, 이번에는. 그러면은 위도우 꼬북 선수의 세상이죠. 아파요? 자, 그래도 이렇게 딜러 라인 없지만 차곡차곡 앞라인 대결 해주고 있고요. 자, 어우, 아파요. 그리고 이거를 내려가는 걸 또 잡아냈어요, 꼬부기 선수가. 자, 이러면은 조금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묘고 선수 빠지고요. 빠져야죠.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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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끝까지 때려주는데요. 특히나 이 정희 선수가 이번에 바스티온으로 바꿔주면서, 제공권을 꼬부기 선수한테 맡기고 나는 이 탱커 라인들 그냥 녹여버리겠다라는 듯이 바스티온으로 휙 그냥 벌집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체계를 잡아보고 가려고 하겠죠? 자, 그리고 궁 깔아주고 있고요. 자, 이번에 좀 많이 또 다운이 되긴 했는데요. 자, 정희 선수, 어우, 매섭게 들어가고 있고요. 힐, 메르시가 힐까지 받아주니까, 아니, 죽질 않죠? 자, 이거 화물 이렇게 점령하는 데까지는 손쉬웠지만 그 이후에는 전혀 손쉽게 무언가 변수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지금 궁 깔아주긴 했는데, 아, 후속 딜이 없어요. 후속 딜이 없어요. 지금 바스티온이 너무 강합니다. 상대팀을 기지에서부터 못 나오게 만들고 있죠, 사실상. 자, 이거 <laughs> 지금, 아, 마늘 선수 순간적으로 대신 맞아주려고 하는 표현도 진짜 센스가 넘쳤고요. 자, 망치 예쁘게 깔리긴 했는데 들어가기가 있을까요? 자, 망치에다가 라인하르트가, 자, 수면 근데 깔리긴 했고요. 자, 그래도 초월 써주면서 더 들어갑니다. 꼬부기 선수 이번엔 다운이 되었고요. 기세에 넘어갈 것 같습니다. 한 번 이렇게 확 밀어내는데 성공하긴 합니다. 자, 이거 그래도 거점에서 한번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2단계 거점에서 자, 마테키오크라에 깔아주면서 너희 나오지 마 라고 하고 있죠, 지금. 체력 너무 좋진 않아요. 정희 선수 힐 받아야겠죠? 아련 선수가 이번에 그리고 또다시 다운을 시켜주는 모습이긴 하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턴이다 라는 듯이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공 깔아주고 있고요. 아, 그래서 지금 무무 선수 다운이 되었어요. 레이 선수 다운된 상황 속에서 그래도 진입하고 있긴 합니다. 자, 꼬부기 선수가 위에서부터 각 보고 있고 여전히 바스티온 까다롭습니다. 아, 이번 이렇게 새로 들어온 멋진 픽이나 다름없는데요. 이번 내전에서 멋지게 이렇게 꺼내주면서 양팀이 다 고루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련 선수가 근데 빠지는데요, 이거. 와, 순간적으로 지금 <laughs> 치열하게 지금 교전하는 게 진짜 노련한 모습이었죠. 그래도 다운을 시켜줬고, 자, 이번엔 꼬부기 선수의 턴입니다. 계속해서 딜 넣어주고 있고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자, 1분 30초 남은 상황입니다. 힐 밴.
공 깔아주고 아련 선수가 각을 보고 있는데요. 알고 있었다는 듯이 반응하고 있습니다. 자, 차근차근히 다시 밀고 있는데요.
일어나세요.
한조궁 깔렸어요. 매섭죠? 한조를 노리고 있는데요. 한조 체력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힐 받아야 하고 힐 받았습니다. 그래도 그리고 오히려 마늘 선수 체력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이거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래도 꼬부기 선수도 힐 다운 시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서로 지금 저격총과 활에 노련한 대결이 있습니다. 자, 수면 깔렸지만 다시 일어나긴 했고요. 근데 화염강타로 꼬부기 선수로 이렇게 다운시켜줬긴 했는데 정희 선수가 뭐야 이거 바스티온 스킬 너무 예쁘게 쓰고 있어요. 기가포를. 그리고 궁 깔아주면서 이거 시간 끌겠다는 거죠. 아련 선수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예요.
남은 시간
남은 시간 30초, 이제 마지막 한타로 보이는데요. 자, 이거 그래도 묘보 선수한테 궁이 있긴 합니다. 궁 쓰면서 상대팀 밀어놔야겠죠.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자, 서로 양팀 위도우들 궁 써줍니다. 자, 근데 이거 뒤 이렇게 박아주면은 좀 약간 어렵지 않나요? 5초 남았는데요. 아, 밀기고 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 마늘팀이 이렇게 경기를 승리합니다. GG. 팥찌는 정희 선수 바스티온 이번에 진짜 고른 활약 보여줬습니다. 상대팀 앞라인 이렇게 쓸어버리는 게 진짜 기가 막혔죠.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해주는 모습까지 좋은 활약 보여줬습니다. GG.